불후의 명곡 12년 만에 막을 내리다. 마지막 회에서 파격적인 변신을 보여준 이찬원, 관객들은 눈물을 참지 못하고 휴지를 꺼냈다. MC 신동엽, 완벽한 마무리에 감사합니다. 평가에 따르면 KBS 인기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은 2024년 초부터 시청률이 꾸준히 하락세를 보였고 이는 결국 방송 중단까지 고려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렀다. 프로그램을 이끌던 MC 신동엽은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변화를 모색했고 이에 트로트 가수 이찬원을 섭외할 것을 강력히 제안했다. 신동엽의 제안은 적중했다. 이찬원과 불후의 명곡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를 통해 퍼지면서 단숨에 화제가 되었고 이로 인해 프로그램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크게 높아졌다. 이찬원의 출연은 트로트 음악의 매력과 그 위상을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촬영이 진행되는 동안 이찬원은 그의 독보적인 감성과 가창력으로 모든 스태프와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특히 5월에 발매될 예정인 신곡과 함께 선보인 모델은 이찬원 특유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였으며 감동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의 무대가 끝나자 촬영장에서는 환호와 함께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이 속출했고 MC 신동엽을 포함한 관계자들 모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신동엽은 불후의 명곡의 새로운 전성기를 눈앞에서 지켜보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오랫동안 이어져온 프로그램이 다시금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순간을 맞이했다고 밝혔다. 이 방송의 성공은 단순히 시청률 상승을 이원과 프로그램의 구세주로 자리 잡았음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불후의 명곡은 이찬원의 출연 이후 다시금 대중의 관심을 끌며 시청률도 급격히 상승했다. 이는 이찬원의 출연이 프로그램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음을 증명하는 결과로 방송계에서는 이 성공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KBS 이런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 불후의 명곡의 포맷을 그대로 이어 결정했으며 이찬원을 프로그램의 전문 고문으로 초청해 지속적인 협력을 이어나갈 예정이다. 이찬원의 출연은 단순한 게스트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그는 불후의 명곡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트로트 음악의 힘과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켰다. 또한 이번 출연을 통해 이찬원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각인시키는데 성공했다. 이찬원과 등장한 이후 프로그램의 흥행은 물론 후속편에서도 시청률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KBSN 앞으로도 이찬원와의 협력을 통해 불후의 명곡이 장기적인 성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이며 이찬원의 출연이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찬원은 단순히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젊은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의 성악 실력과 트로트 고유의 발성 기법을 연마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 그가 출연하면서 프로그램 속 레퍼토리는 한층 더 다채로워졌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찬원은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서도 적극적으로 홍보를 진행했는데 이는 트로트를 잘 모르는 젊은 세대들에게 트로트 음악을 한층 더 가깝게 느끼게 하는데 기여했다. 이찬원의 참여 덕분에 불후의 명곡은 젊은 층의 관심을 끌어모으며 프로그램의 팬층이 넓어졌다. 이찬원과 불후의 명곡에 출연한 이후 프로그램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 음악이 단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지금도 세대 간의 경계를 넘나들며 살아있는 것을 증명했다. 특히 이찬원의 트로트 무대는 기존의 중장년층 시청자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 끌어들였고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에 그대로 반영되었다. 통계에 따르면 이찬원과 출연하기 전보다 불후의 명곡의 시청률은 2배 이상 상승했다. 이는 이찬원의 독보적인 매력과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관객들의 관심이 증가했음을 명확하게 보여준다. 그의 소셜 네트워크를 통한 홍보는 젊은 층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그 결과 프로그램은 새로운 활력을 얻었다. 젊은 시청자들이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이찬원의 역할이 그만큼 컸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트로트 음악은 새로운 세대와의 소통 창구로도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이원의 출연 이후 불후의 명곡은 그동안 시도하지 못했던 다양한 실험과 변화를 시도하게 되었고 그 결과 프로그램의 분위기 역시 한했고 역동적으로 변화했다. 많은 팬들은 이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 그 결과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흥행가도를 달리게 되었다. 이찬원의 참여로 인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문화적인 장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이러한 성공은 이찬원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 가요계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의 출연으로 인해 프로그램이 큰 변화를 맞이했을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재발견과 젊은 가수들의 재능 발굴에도 기여하는 계기가 되었다. 불후의 명곡은 앞으로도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며 계속해서 발전하고 시청자들에게 멋진 무대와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찬원의 등장은 트로트 음악과 예능 프로그램의 경계를 허물고 모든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를 열었다. 그의 활약은 불후의 명곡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반에 큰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된다. 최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다양한 분야에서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며 트로트 음악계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서 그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 2024년에는 권은비 함께 유니버설 슈퍼스타 어워즈를 공동 진행하며 기존의 트로트 가수 이미지에서 벗어나 뛰어난 진행 능력을 발휘. 이 행사는 그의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진행자로서의 능력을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자리였으며 이찬원의 다재다능함을 다시금 대중에게 각인시킨 계기가 되었다. 또한 이찬원은 최근 뮤직뱅크에서 그의 히트곡 하늘을 향한 여행으로 트로트 가수로는 이례적인 방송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음악이 젊은 세대까지도 널리 사랑받을 수 있음을 입증했다. 이와 같은 성과는 전통적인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위한 음악이라는 인식을 넘어서 세대와 장르를 추월한 대중적 장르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했다. 이찬원의 무대는 감성적이면서도 현대적인 트로트 해석으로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으며 그의 팬층은 젊은 층까지 확장되고 있다. 특히 이찬원의 다방면에서의 활약은 그의 사회적 책임 의식과도 연결된다. 그는 2024년 1월에 열린 나눔과 함께하는 콘서트에서 다양한 트로트 스타들과 함께 출연해 모든 수익금을 기부하며 선행을 이어갔다. 이찬원은 이 콘서트에서 조항조, 김호중, 박서진 등 여러 유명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무대에 올랐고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재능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성공을 넘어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이찬원은 대중 앞에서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발휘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도 충실히 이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과 대중문화 전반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되며 그가 가져올 새로운 변화와 성장이 더욱 기대된다. 오늘자 뉴스레터의 내용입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